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 집이에요. 아, 무슨 일이냐고요? 오늘은 맛있는 부침개를 하려고 그러는데 신의 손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목공하시는 소마님께서 봄나물을 많이 뜯어서 보내주셨어요. 그 중에서 오늘 보내주신 거는 이 미나리, 미나리를 이만큼이나 보내주셔서 이걸 어떻게 먹을까 그러다가 미나리 부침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씻어놓은 미나리를 보내주신 거 받자마자 제가 손질을 해서 씻어놨거든요. 자, 미나리를 이렇게 송송 딱 먹기 좋은 만큼. 네. 또 봄에는 봄 미나리가 그렇게 좋잖아요. 비타민도 많고, 어, 일부러 사다가도 해먹는데 이렇게 보내주셔서 제가 맛있는 봄 미나리 부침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음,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일단 이렇게 썰어 놓은 미나리에, 자, 부침가루를 저는 반죽에다 미나리를 넣지 않고 부침가루를 일단 이렇게 좀 살살살살 뿌려서 묻혀요. 최대한 부침 가루가 덜 들어가게 미나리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요즘에는 부침가루에 양념이 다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따로 양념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말 향긋한 미나리 부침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부침가루를 묻히고 난 다음에, 자, 물을 조금씩 농도에 맞춰서, 자, 다들 다양한 방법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요게, 어, 들어간 재료의 식감을 가장 많이, 어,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 방법이 좋더라고요. 자, 요렇게, 자, 살살살살. 저는 부침개를 할 때 크게 부치지 않아요. 좀 작게 해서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게, 한 입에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부침을 하거든요. 자, 후라이팬 좀 달궈주면, 자, 소리 들리세요? 지글지글지글. 되게 맛있게 익어가는 부침 소리예요. 자, 부침개가 익는 동안 <clears throat> 이니 씨가 애호박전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애호박전도 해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번에 배운 건데 저는 부침을 할 때 들기름을 쓰지 않거든요. 근데 효주 배우님이 부침개를 하실 때 들기름을 쓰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도 한번 들기름을 써보려고요. 제가 방앗간에 가서 직접 사갖고 온 들기름이에요. 자, 향이 좀 더 훨씬 맛있나요, 유진 씨?
어, 네.
오, 색깔 완전 끝내주죠?
음.
세상에. 네, 자, 됐습니다. 자, 한 장, 두 장. 자, 애호박도 같이 무칠 거예요, 이제. 어, 저는 미리 많이 해놓지 않아요. 딱 먹을 만큼만. 이게 음식을 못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비결이에요. 자, 아까랑 똑같이 부침가루를 솔솔 뿌려서 이렇게 버무려서 이 가루의 용도는 재료끼리 붙게 하는 그런 접착제의 용도로만 쓰이지, 이제 이 부침 가루가 많이 붙으면 사실 밀가루 맛이 많이 나서 재료 맛이 죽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최대한 적게. 자, 맛있는 부침개가 익어가는 동안 또 제 비법 달래간장 있잖아요. 준비해놓은 달래간장에 오늘 말, 어, 찍어 먹어볼 거예요. 자, 제가 맨날 마른 김에 찍어 먹는 달래간장 네, 준비했습니다. 짠! 이렇게 네 장 붙였어요. 자, 이번에 호박. 저는 요리를 하면서 정리도 같이 해요. <laughs> 요리하면서 설거지도 하고. 어. 나중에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하면서 그때그때. 예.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 봄나물로 부침개를 할 때 장점은 오래 익히지 않아도 모두 다 날것으로 먹을 수 있는 채소들이기 때문에 바로 살짝만 익혀서 먹는 또 묘미가 있죠. 그래야 이제 식감도 더 살아있고.
너무 맛있어.
맛있어? 조금 맛봤는데 맛있대요.
너무 맛있어.
성공이네요. 맛있다니까. 자, 다, 다 끝났어요.
금속. 음, 음,
어, 오늘 뭐 했냐면, 음, 미나리전, 미나리 부침, 그 다음에 애호박 부침, 그 다음에 과일, 어, 샐러드?
음, 음.
<laughs> 제가 이걸로 밥을 먹거든요. 아침 저녁을. 뭐 몇 끼를 그렇게 먹는 건 아닌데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이렇게 먹는데 요거 같이 준비해봤습니다. 자, 자, 좀 전에 말한, 어, 샐러드.
그릭 요거트.
여기 예, 그릭 요, 이거 소스는 그릭 요거트고요. 여기 사과랑 그다음에 단감, 그다음에 청포도, 당근, 그다음에 오이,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예, 요걸로 한 끼 포만감 있게 배부르게 먹고요. 요거는 애호박, 양파 넣고 부친 거, 그다음에 요거는 미나리 전이에요. 자, 우리 윤희 씨가 맥주 없어요. 그래갖고 맥주 꺼냈습니다.
아, 저 막걸리 없어요?
<laughs> 아, 막걸리 없어요. 막걸리는 없어요, 저희 집에. 자, 맥주 꺼냈고요. 자, 요거 달래 양념 간장 했습니다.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윤희 씨 우리 집에 와서 감사해요. 네, 소마님 오늘 부침개 맛있게 먹을게요.
네.
기회가 되면 제가 해서 드리면 참 좋겠는데 <laughs> 기회가 없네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것도 그릭 요거트에, 여기에 그릭 요거트 대신에 땅콩 버터를 넣어도 좋아요. 예, 견과류를 먹어야 하니까 뭐 그렇게 또 먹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냥 우리나라 그냥 양념장을 해서 먹기도 하고, 과일이랑 의외로 또 잘 어울려요.
음.
그래서 마른 김에 싸 먹으면 그것도 또 맛있더라고요.
언니, 너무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응,
다행이다. 다행이야. 손님 모셔다 놓고 부침개 부쳤는데 맛 없으면 큰일이잖아요.
응, 응.
그래도 맛있다고 해주니, 저 맛있다고 해주면 또 오라 그래서 또 해줘요.
어, 너무 맛있어. 다음 주에 또 올게, 언니.
<laughs> 어. 이제 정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오는 걸로.
응,
음. 자, 샐러드도 드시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진짜 맛있는지 이게 인사치레인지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니야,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미나리가 정말, 어머 세상에.
음, 너무 맛있어.
음, 어머 세상에. 어, 소마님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맛있어.
음. 이야, 진짜 입안에서 봄이 그냥 봄이에요. 입안이. 입안 가득 봄. 어머 세상에. 내가 해놓고 이렇게 감탄해도 되나? 야, 정말 끝내주는데? 너무 조금 했나 봐. 더 많이 할 걸.
음! 무슨 다이어트. <laughs> 부침개를 이렇게 먹어야 되고. <laughs>
아니 근데
자, 이번엔 호박전. 좀 채를 곱게 칠걸. 이게 너무 서툰 솜씨가 다. <laughs> 음, 역시 이 호박전은 호박의 단맛이 있잖아요. 음, 호박의 단맛이 밀가루랑 만나면 상당히 고소해요. 그래서 저는 애호박전 동그랗게 잘라서 그 명절날 부치는 거, 그것도 밀가루 옷을 입혀서 튀김 하듯이 그렇게 하거든요.
음.
계란 옷 안 하고. 근데 단점은 어, 해서 바로 먹으면 맛있는데 좀 지나면 옷이 다 벗겨진다는 거.
식감이 응.
<laughs>
맛있어.
참, 윤희 씨 자기 얼굴 안 나온다고 막 건배에서 나만 먹이고. 저 술 잘 못해요. <laughs> 그리고 이미 얼음이 다 녹아가지고 이게 술인지 보리 음료인지.
다음에는 막걸리를 사가지고 와야겠다 내가. 전은 언니가 하고.
어, 맞아. 응. 다음에는 아니 뭐든 갖고 와. 부치면 뭐든 맛있어.
응. 와 정말 너무 맛있는데?
먹고 싶은 걸 미리 얘기해요.
응.
소마님 덕분에 제가 정말 너무 맛있게 그냥 만찬을 즐기고 있습니다. 소마님이 달래도 보내주셨는데 그 달래는 다시 또 달래간장을 만드는 걸로. 그렇지 않아도 다 떨어졌어요, 달래간장이.
아, 그 엄나무 순대 먹고 싶다.
엄나무순은 어떻게 먹는 거지?
초고추장이 있, 있어야 되는데.
초고추장 있지.
데쳐서 살짝, 응.
데치서? 데치기만 해?
살짝 데쳐.
바로 할까 그럼?
응.
바로 하래요. 바로 하겠습니다. 다 씻어놨어 아까. 음. 자, 제가 뭘 했냐면 윤희 씨가 엄나무 데친 걸 먹고 싶다 그래갖고 바로 또 아침에 때마침 제가 또 손질을 해놨었거든요.
엄나무 순.
그래서 엄나무를 요렇게, 예, 엄나무, 이게 엄나무 순이에요.
잘 보여요, 근데. 응.
그리고 이거를 초고추장에 찍어서 먹는 거래요. 그래서 초고추장이랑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사실 엄나무 순을 안 먹어봤어요. 어, 그래서 무슨 맛인지 잘 모르는데 살짝 먹었더니 약간 쌉싸름한 맛이 나더라고요.
음.
다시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초고추장에 찍어서, 회가 아닌데 초고추장에 <laughs> 찍어서 엄나무 회네요.
응, 응. 맛있다, 맛있어. 응, 응.
음, 입맛을 돌아요. 이 쌉싸름한 맛이 왜, 음, 봄나물 특유의 쌉싸름한 맛 있잖아요. 예, 어릴 때는 그게 참 싫더니 이제 나이가 들면서 그런 걸 먹을수록 입맛을 돋우는 그런 느낌을 이제 알겠어요. 음, 네, 두릅도 저는 데친 거 잘 안 먹었었는데 확실히 이제 <laughs> 성인이 되다 보니 이제 본격적인 어른이 되다 보니 그런 게 맛있더라고요. 어, 맛있네요 이거.
음.
음. 그 부침개의 느끼함이 싹 사라져요.
세상에. 이 귀한 걸.
그런 거구나.
음?
이 귀한 걸 소마님 감사합니다.
음.
<laughs> 안 보내주셨으면 저 죽을 때까지 사서 먹지는 않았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음, 그치.
모르는 나무를 사게 되지는 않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맛있어.
세상에. 날 또 먹이려고.
음,
<laughs> 음.
음, 맛있어.
어쩐지 오늘은 음, 늦은 시간에 이렇게 제가 이 시간에 절대 안 먹는데 먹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마음에 안심이 되는, 어쩐지 건강한 것만 먹고 있다는 느낌이 좀 들어서 괜찮네요. 위안이 많이 되네요. 저는 우리 동네에 누가 이렇게 놀러 오면 제가 헤매기는 게 좋지 밖에서 사 먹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음. 매주 와야 되겠는데, 여기?
음, 언제든지 환영이지.
응?
혹시 이 씹는 식감 소리가 녹음이 되나요? 들리나? 제가 마이크를 안 써가지고
음.
제 귀에는 엄청 크게 들리는데. <laughs>
음, 좀 마시세요.
음, 네.
어, 정말.
<laughs> 지금 열심히 마시고 있는 거예요.
아, 너무 맛있다.
야, 사실 이거 데치면서 어, 이거 남으면 어떡하지? 그랬는데 뭐 남기는커녕 어머 남기지 말고 다 데칠 걸.
음, 음,
잘못 생각했어.
음,
아, 개운한 저녁 식사네요. 아, 좋다.
음, 음.
사실 배가 하나도 안 고파서 아, 이거를 어떻게 다 먹나 그러고 있었는데 뭐 어김없이 다 들어가네요. <laughs> 매일 먹는 것만 찍는다고 뭐라 하시는 분 <laughs> 부러워서 그러시는 거죠? <laughs> 그릭 요거트도 제가 만든 거예요. 요즘에 뭐 요거트 만드는 기계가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전기밥통에 만들면 조금 빠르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전기밥통에 했다가 깜빡 잊어버려갖고 <laughs> 요거트 맛이 약간 치즈 맛이 됐어요.
음.
윤희 씨는 땅콩버터에 한번 먹어보겠다 해서 제가 좀 줬거든요. 근데 지금 맛있다고.
음.
오늘 대화가 거의 음 이걸로 다 하시네요. <laughs> 말씀을 안 하시고 음. <laughs>
말이 필요 없어.
음.
너무 맛있어서.
자주 와요.
음. 알겠습니다.
그래, 북한산 둘레길 한번 걷고, 음, 새벽에 와가지고 그리고 우리 집, 우리 집 와서 비빔국수 먹고, 음, 그리고 오침하고, 여기 북한산에 온천도 있어요.
어, 북한산. 새벽, 새벽에 한 번씩 출발해야 되지.
음, 온천도 하고 비빔국수 먹고, 그리고 오침하고, 그리고 집에 가면 뭐 휴일 완벽하게 보낸 거지.
음.
음, 음,
보신죠? 또 마셔야겠다.
그치? <laughs> 알았다고.
<laughs> 마시라고. 아니, 마시라고, 빨리.
<laughs> 알았어요. 그냥 뭐 색깔만 맥주 색깔이지 그냥 물이에요 지금. 다 얼음 때문에. 음. 저는 이렇게 제가 한 음식을 어머 저 청량한 <laughs> 따르는 소리. 어머 진짜 이거는 셰프다. 저 따르는 소리는. 제가 음식하는 걸 참 즐겨요. 잘하지는 못하는데 참 즐기거든요. 근데 이제 혼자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누군가 이렇게 와갖고 맛있게 먹어주면 너무 힐링이 돼요. 저는 솔직히. 음.
아니, 근데 언니, 너무 맛있어.
야 정말?
어, 너무 맛있고, 진짜.
음. 이게 소량을 해서 마시는 거야. 이거 대량으로 <laughs> 들어가면 맛없어.
음, 음, 아니야. 정말 맛있어.
그러니까 초대도 한 명, 두 명 해야지 이게 세 명이 넘어가면 음식 맛이 없더라고요.
응.
<laughs> 이제 우리 집 조리기구가 그게 어, 많은 인분을 할 수가 없어요. 다 작아가지고.
그치. 이런 게 행복이지.
그치.
응. 아, 너무 좋잖아. 응?
행복이 뭐 있겠어.
응?
다 이러고 사는 거지.
어. 아니, 그, 아니야. 정말 좋아서 그래.
<laughs> 응.
응?
그냥 소확행?
응. 어, 나, 아, 오늘 너무 좋았어, 진짜.
음, 소소한 일상? 음, 이, 이거, 이게 정말 별거 아닌데, 음, 잘 많이 잊고 살고, 음, 그리고 감사한지 모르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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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그, 아까 그, 둘레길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거기 걸으면서, 음, 음.
응, 응. 아, 서우는? 응, 응, 응.
걸으면서 그 초록초록 이 보면서 새소리 들으면서 그걸 막 얘기하고 아, 너무 좋았던 것 같아, 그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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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늘은 오후에 걸었으니까 다음엔 새벽에 한번 걸어봐요.
바람 소리? 어, 어. 너무 좋을 것 같아, 나 진짜.
음. 새벽에 그 아침, 아침 공기, 아침.
응, 응, 응.
그, 그게 원래는 운무라 그러나? 안개.
응, 안개, 안개.
음.
집에 가서 자랑하세요? 대접받고 왔다고? 음, 꼭?
아니, 아니 저기 더 예뻐져서 왔다 이럴 것 같은데.
어, 부분한테? <laughs> 살 빠져서 왔다 아니라.
<laughs> 살도 빠지고 예뻐져서 온 것 같아 이러는 거 아니야?
음. 사실 아까 그 서오능 안에 있는 산책로를 걸었는데 거기가 음, 그래도 뭐 한 1시간 코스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다가 산을 살짝 언덕을 올라가야 돼서 쉽지는 않았어요. 낮에. 덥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고.
음. 하지만 너무 좋았어.
<laughs> 근데 아까 다 걷고 나서는 얼굴이 거의 <laughs> 거의 이걸 쓰러지기 직전에 피곤해 막, 예, 당장 누워서 잘 정도의 얼굴이었는데 살아났어요.
응. 아니 좋았어.
미나리, 미나리 부침개 먹고 지금 맥주 한 잔에 살아났어요.
응. 응. 결론은 너무 좋았다.
음.
응?
야, 정말.
응. 아니 오늘 하루가 너무 알찬데?
음. 심지어 아침에 근무도 하고 왔어요. <laughs>
어, 너무 알차다.
네, 오늘 저한테는 되게 힐링이 되는 하루, 윤희 씨는 몸보신하는 하루, 네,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재료 보내주셔서 저희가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소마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부탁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